얼마만큼 매출 떨어졌어요?
작년 7월에 이제 3,800 정도. 제가 지금 몸이 안 좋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손님들은 그런 걸 고려해 주지 않아요. 최대한 많이 노력했죠. 그러고 2월이 됐는데 정말로 드라마틱하게 매출이 28일 영업했는데, 이 큰 상권 중에서 이렇게 전단지를 돌리고 있는 매장이 저희밖에 없잖아요. 10년 전에는 사람이 많으면 무조건 잘 되는 지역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딱 6시 넘어가니까 손님들이 막 몰려오시네요.
네.
이게 뭐예요?
500원을 붙여놨거든요.
아, <laughs>
<laughs> 500원이 찾아오는 행복.
대표님, 여기서 뭐 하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피디님. 저희 공사할 때 이후로 처음 오셨죠? 지금 광명 직영점 재오픈하고 매출도 한번 봐야 되고 직원들이랑 그 매출을 토대로 다음 달 계획도 세우려고 왔습니다.
그럼 대표님께서 직접 이 매장 지금 인수하신 거예요?
점주님이 갑자기 건강이 악화돼서 오토 매장으로 매장을 운영 중에 있었어요. 그러다가 수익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더 이상 못 버티고 가게를 매매로 넘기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희가 판단할 때 이 매장은 다시 살릴 수 있을 것 같다는 판단하에 저희 본사에서 인수해서 지금 직영화로 돌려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근데 그럼 이전에 점주님 운영하실 때 매출이 떨어졌다고 하셨는데 얼마만큼 매출 떨어졌어요?
네. 네네. 이 매장의 평균 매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매출을 보여주실 수 있으신 거예요?
저희 회사가 인수했으니까 뭐 괜찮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광명 직영점이라고 여기 써져 있고요. 조회는 7월부터 12월까지 한 6개월 정도, 작년 7월에 이제 3,800 정도, 8월에 4,100, 12월까지 이렇게 했을 때 평균 매출이 3,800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럼 이 정도 매출이면은 어떤 편인 거예요?
네. 일단은 점주님이 근무를 하시고 알바나 직원분들을 잘 컨트롤 하시면 충분히 수익을 남는 구조지만, 사실 요즘 임대료가 너무 비싸잖아요. 매장을 세금 내고 유지하기가 좀 쉽지는 않아요. 저희가 1월 6일부터 지금까지 운영 중에 있어요. 오늘이 3월 10일이니까요. 3월 달까지 한번 봤을 때 1월 달에 3,800만 원, 영업일수로는 26일 영업했을 때고요.
네. 아, 예. 네.
저희가 뭐 신도 아니고 그 가게를 인수받은 지 며칠 안 된 상황에서 청소나 이런 것만 다시 하고 재오픈을 했을 때 매출이 막 드라마틱하게 나올 수는 없는 게 현실이잖아요. 1월 달에는 떠나간 손님에 다시 한번 저희 가게 방문하는 거에 목적을 두는 편이었고요. 최대한 많이 노력했죠. 저희 직원들이 한 겨울에 패딩 입고 나가서 전단지도 돌렸으니까.
아, 그래요?
예, 그러고 2월이 됐는데 정말로 드라마틱하게 매출이 28일 영업했는데 5,700만 원.
오, 2월 달에 거의 6천을 찍혔네요.
네, 지난달에 비해서는 매출이 40% 이상 상승을 했고요.
네.
그리고 지금도 10일째 영업 중이죠. 이제 2,200만 원을 하고 있어요.
오.
그러면 30일 기준으로 했을 때는 6,600만 원이 예상되는 매출이고요. 저희가 5월 달까지 7천만 원을 목표로, 이게 저희가 1월달 추울 때 밖에서 직원들이 돌렸던 전단지인데요.
다시 태어난 광명직영점.
사실 1월달 너무 추웠잖아요. 어느 날 커피 사들고 직원들이랑 먹으려고 오고 있었는데 매장 앞에서 패딩을 모자까지 쓰고 이거 전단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 큰 상권 중에서 이렇게 전단지를 돌리고 있는 매장이 저희밖에 없잖아요.
아, 그래요?
전단지를 요즘에 누가 돌려요?
아, 요즘에 전단지 잘 안 돌리나요?
안 돌리죠. 그렇게 힘든 일 잘 안 해요. 저희는 정말 간절하기 때문에 전단지를 돌렸는데 그 뒷모습을 보면서 아, 무조건 성공하겠다 확신이 들었어요. 사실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새로 유입되는 인력들한테 grilling 교육이나 서비스 교육을 철저하게 시켰어요. 왜냐면 저희가 이제 전단지 돌려서 손님이 다시 돌아오셨는데 서비스가 또 엉망이다 그러면 다시는 저희 가게 찾지 않거든요.
그럼 이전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매출이 오르게 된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문제점이 뭔가 분석을 많이 했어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제일 크게 생각하는 거는 일단 고정 직원들이 좀 부족했다. 직원으로 근무하는 직원들은 있었지만 알바생들이나 파트타임 근무자들이 저희 교육받은 직원들이 아니라 바쁘면 이렇게 파출 시스템으로 오시는 분들이 와서 운영을 도와주고 있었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grilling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 교육을 받지 않는 분들이 grilling을 잘 할 수 없으니 뭐 맛의 편차가 너무 심해졌던 것 같고, 그래서 저희 단골 손님들도 발길을 좀 끊지 않았나. 두 번째는 일관적이지 않은 운영 시간이 문제가 좀 크게 됐다고 생각해요. 점주님이 몸이 안 좋다 보니까 운영 시간이 짧아졌다가 또 다시 길어졌다가, 제가 지금 몸이 안 좋거나 힘든 일이 있어도 손님들은 그런 걸 고려해주지 않아요. 영업시간이 손님과의 첫 번째 약속이잖아요. 그 첫 번째 약속을 어긴 게 두 번째 이유가 되지 않았나. 세 번째 이유는 이 매장이 굉장히 넓고 쾌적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이쪽 파티션을 이렇게 준비해 놔가지고 10명 정도가 편하게 앉을 수 있고 사람들이 이동할 수 있는 충분한 동선이 있어서 단체나 소규모 모임 이런 거를 많이 매장에다가 유치를 시켰어야 되는데 그런 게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서 저희가 다시 인수하면 그런 거에 좀 타겟으로 조금 더 준비를 해서 손님을 맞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다시 재오픈하고 나서 홍보를 하시기 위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하셨던 거예요?
네네. 그 첫 번째 전략이 기존 고객님한테 저희가 재오픈한다라는 거를 알려야 되잖아요. 근데 다행히 이 매장은 저 고객 DB를 모으는 포인트 제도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포인트에 적립되어 있는 고객님들한테 저희가 일일이 문자 발송을 해가지고, 네, 이게 그때 발송했던 메시지인데요.
아,
오픈 서비스 계란찜 무료로 드리고 그 다음 주류 3,000원 이런 이벤트를 했어요. 그리고 기존에 안 했던 신메뉴를 만듦으로써 점심 메뉴에 돌솥밥을 접목시켜서 돌솥밥을 무료로 주는 이벤트를 같이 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다 보니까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나 회사 근처에서 근무하시는 분들은 날씨가 추울 때 따뜻한 누룽지도 한 그릇 먹고 싶으시니까 새로 생겼는데 한번 가보자 해서 점심에 많이 손님들이 많이 오셨어요.
제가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식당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상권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네네. 아, 정말 중요하죠.
이 상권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밖에 나가가지고 상권을 좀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매장이 바로 이렇게 버스 정류장 앞에 있네요.
네.
이쪽을 좀 정하셨던 이유가 혹시 있으셨던 거예요?
저쪽 한번 보시겠어요? 지금 6시가 되기 전인데 좌우 한번 돌려보시면 저희 역도 있고 유동인구도 엄청 많죠. 불과 10년 전에는 사람이 많으면 무조건 잘 되는 지역이었어요. 유동인구 많으면 무조건 권리금도 비싸고 매장 오픈할 때 비용도 많이 들고, 상권이라는 거에 있어서 유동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제일 컸어요. 근데 지금은 유동인구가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두 번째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검색 엔진에서 얼마나 잘 노출이 되냐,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 그럼 요즘에는 사람들이 어떤 식으로 많이 찾아오시나요?
네. 길거리를 가다가 음식을 먹고 싶어서 들어가실 손님도 계시겠지만 요즘 보통 약속을 잡거나 하실 때는 검색을 먼저 하시죠. 그 검색에서 상위에 노출이 되냐 안 되느냐가 좋은 상권에 있냐 없냐를 판가름 짓는 것 같아요. 그게 온라인 상에서 좋은 상권이죠.
아, 그럼 대표님, 온라인에서 좋은 상권인지 아닌지를 어떻게 하면 알 수 있을까요?
네. 네. 사실 저도 정말 많은 실패를 해서 경험한 건데, 저희 목동 본점 위치를 가지고 느꼈던 걸 토대로 말씀을 드리면요, 저희가 목동역에 100m 안에 저희 가게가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목동역에 왔을 때 어떤 걸 검색할 것 같아요? 목동 맛집 이렇게 검색을 하죠. 근데 저희 매장은 한 달에 뭐 200만 원 정도를 본점이다 보니까 계속 광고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한 4, 5개월 지났나? 너무 성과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 전문가인 저희 선배한테 찾아가서 왜 광고 효과가 없냐? 라고 물어보니까 목동역 1번 출구 100m 안에 있는 가게지만 지역구는 신정동으로 표기돼요. 그러다 보니까 목동이라는 걸 검색했을 때 저희는 안 뜨는 거예요. 저는 그거를 1,000만 원 이상 써보고 나서 경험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지금은 가게를 볼 때 얻고자 하는 가게가 어떤 검색 엔진에 많이 노출이 될까를 먼저 파악을 하고요. 만약에 검색 엔진이 잘 노출이 된다라고 생각이 되면 그때 가게 월세나 주변 상권들을 비교해보고, 온라인 광고가 노출이 잘 안 되고 효과가 좀 미비하다 하면 선택을 좀 미루는 것 같아요. 매장을 오픈하기 위해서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몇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일단은 내가 장사를 하고 싶은 지역에서 어떤 검색어들이 노출이 많이 되는지를 분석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광명사거리라고 치면 광명사거리 맛집이 검색이 잘 되는지, 한 달에 얼마가 검색이 되는지 체크해라. 두 번째는 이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나의 경쟁 상대들이 매출이 얼마가 되는지 매출을 분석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서 평균 매출은 어떻게 되는지, 내가 들어가서 1등을 하면 너무 좋겠지만 뭐 중간 정도 간다고 했을 때 이 정도 매출이 나올 거라고 예상할 수 있는 예상 매출을 설정을 해라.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합니다. 발품을 많이 팔아야 된다. 내가 원하는 지역을 설정했으면 그 지역 부동산에 가서 여기 권리금이 어느 정도 형성되어 있는지, 이 동네 월세는 어떻게 형성되어 있는지, 부동산에 가시면요 그 건물주들의 성향까지 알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세 가지를 충족해놓고 창업을 하신다고 하시면 실패율도 많이 줄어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경기도 너무 어렵고 자영업을 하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은 게 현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창업을 희망하시는 예비 창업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음식 맛은 상향 평준화가 많이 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본질을 속이냐 안 속이냐, 이거는 사장님만 아시는 거거든요. 처음에 오픈했을 때 정말 좋은 재료를 가지고 음식을 했는데 장사가 좀 안 되고 뭐 장사가 잘 되고 좀 더 마진율을 높이고자 좋은 재료를 쓰지 않는 거는 사장님만 아세요, 사실. 상권을 분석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온라인 상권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지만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사장님이 처음에 먹었던 마음을 좀 변함없이 가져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 그 마음만 가지고 가신다고 하면 지금 같은 불경기에도 내 매장만은 흔들리지 않고 좀 유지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또 좀 꽂다 보면 이제
딱 6시 넘어가니까 손님들이 막 몰려오시네요.
네. 아, 뭐 알죠. 지금 뭐 예약도 있고 하니까 금방 손님은 많아지실 거예요. 저희 또 소소한 이벤트 진행 중인데 이렇게 500원을 붙여놨거든요.
이게 뭐예요? 아, <laughs>
<laughs> 그래서 뚜껑을 따실 때 500원이 찾아오는 이런 기쁜 행복.
500원 할인 이벤트네요.
네네. 고기 나갈게요.